안녕하세요. 캐릭터 guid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개막자들 이벤트에서 추가되는 세 개의 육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크라운슬레이어는 짧은 재배치 대기 시간을 가진 정통 쾌속 부활, 처형자 클래스의 육성입니다. 재능부터 스킬까지 다소 방어적으로 세팅되어 있는데 쾌속 부활 특성상 아무래도 짧은 편인 스킬 지속시간 동안에만 적용되는 데다가 그런 것 치고 수치도 썩 그렇게 맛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모듈을 획득하면 퇴각 시 코스트 환급량의 보너스를 주고 명중률 디버프량을 올려주는데 올라가도 역시나 썩 좋은 수치는 아니라 일 단계 정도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킬을 보죠. 일 스킬은 공격력과 회피율이 올라가는 스킬입니다. 게임을 오래 하신 분들은 기시감이 드실 텐데 네, 레드의 스킬과 똑같습니다. 다만 그래도 육성은 육성이라고 공격력 수치가 좀 더 높은 편입니다. 일재능의 명중률 감소까지 계산하면 실질적으로는 회피율도 레드보다 더 높은 편이지요. 다만 지속시간이 짧은 점도 그렇고 타점이 낮아 높은 피해를 기대하긴 어렵고 회피율을 보고 쓰기에는 확률 싸움이 가져오는 무작위성이 항상 문제가 되는 데다가 탱킹을 위한 쾌속 부활을 찾으면 탱킹만큼은 육성 그라벨이 있기 때문에 더욱 용처가 애매합니다. 이 스킬은 일재능의 명중률 디버프에 특화된 스킬입니다. 일재능의 강화 배율은 mastery 일에서 완성됨으로 굳이 mastery 삼까지 올릴 필요는 없는 스킬입니다. 데미지를 보고 쓸 가치가 전혀 없는 스킬이기 때문인데 팬텀 삼 스킬처럼 배치하자마자 바로 발생하는 효과도 아니고 피해를 입히기 위해 팔 초나 기다려야 하는데 그렇게 오래 기다려서 입히는 피해라기엔 너무 터무니없이 낮은 피해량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다만 막상 명중률 감소 용도로 사용하자고 해도 애매한 스킬인데 명중률 감소량 자체는 이 정도면 확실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으나 지속시간이 팔 초로 너무 짧아 특정 패턴을 약화시키는 용도 정도로나 사용할 수 있는데 보통 쾌속 부활을 동원해 막아내야 하는 적의 특정 패턴은 확률에 의존해서 막아내기엔 못 막아냈을 때의 리스크가 너무 큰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일재능 강화 같은 건 없지만 뒤에 설명할 삼 스킬이 훨씬 더 아군의 생존력 증대에 도움이 많이 되는 편입니다. 게다가 이 스킬이 보기랑 다르게 크슬 자체의 생존력을 크게 보장해주지 못하는 편입니다. 어그로가 낮아질 뿐이지 다른 어그로를 해줄 오퍼가 없으면 여전히 크슬을 때리며 저지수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근접 공격에 맞기도 하고 범위 밖의 적에게는 명중률 감소가 적용되지도 않아서 범위 밖에서 원거리 공격이 날아오면 명중률 감소 디버프도 못 걸고 다 그대로 맞아서 물몸 쾌속 부활인 크슬이 그냥 죽어버립니다. 아무쪼록 차라리 삼 스킬을 추천드립니다. 삼 스킬은 영저지와 은신 옵션을 달고 있어 크슬을 그 어떤 곳에 던져놔도 살 수 있어서 크슬의 생존에 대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장점이 있으며 범위가 약간 커지며 배치할 수 있는 각도 좀 더 넓어지는 편입니다. 적을 저지할 일이 없으니 이 재능의 추가 피해도 백 퍼센트 확실하게 받을 수 있고요. 피해량도 그렇게까지 나쁜 편은 아닙니다.
여덟 번의 공격을 합하면 가할 수 있는 약 이 점 사만의 피해량이 마냥 낮은 피해량은 아니죠. 문제는 같은 적에게 재공격 쿨 타임 육 초 부분으로 한 적에게는 많아야 세 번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피해량을 한 대상에게 다 꽂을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요즘 쾌속 부활하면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특사스, 특토의 딜링 능력이 이래도 괜찮은가 싶을 정도로 높은 부분 때문에 더 비교되는 부분도 있죠. 하지만 방어적인 면에서 보면 정말로 괜찮은 편인데 사 초나 되는 기절이 주는 무력화 능력이 꽤 쏠쏠합니다. 육 초 간격으로 들어가니 기절에 걸리지 않은 채로 깨어있는 시간이 이 초밖에 안 되죠. 중간중간 이 이 초가 끼어들어가며 약 십육 초 동안 스턴이 지속되는데 그 이 초 사이 큰일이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격한 난이도가 아니고서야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긴 시간입니다. 사이사이 공격을 맞아도 스턴이 걸린 사이에 충분히 정비하고 회복할 수 있으니 여유로워지죠. 이런 측면에서의 스킬 효용성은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역시 방어적인 역할은 크게 인기가 없기도 하고 지속시간 면에서는 다소 떨어지지만 비슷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특사스의 삼 스킬도 있으니 평가가 내려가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나 싶네요. 일단 크붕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육성 척후병 불삐삐 불피스폴리아입니다. 일재능은 상당히 높은 배율의 추가 피해를 가하는 특성을, 이재능은 뱅가드 본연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 코스트 펌핑 능력의 증대에 상당히 높은 비율의 자가치유 능력으로 사실상 두 개의 능력을 가진 재능입니다. 모듈을 강화하면 상당히 쏠쏠한 스탯 증가와 함께 마법 피해의 배율이 약간 늘어나게 됩니다. 불피스폴리아의 디피에스는 상당히 높지만 애당초 척후병이고 공격 속도에 의존하는 측면이 있어 타점이 그리 높진 않아 방어력이 높은 적은 재능의 마법 피해에 의존하여 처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재능의 마법 피해는 운용에 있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 가능하면 모듈을 구비하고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스킬은 생각보다 볼 게 없는데 일 스킬과 이 스킬은 일정에까지만 쓰는 스킬이기 때문입니다. 일 스킬은 강타 스킬인데 피해량은 뱅가드라고 생각하면 괜찮은 정도는 합니다만 공격할 대상이 있어야만 스킬을 쓸 수 있으며 코스트 회복량이 너무 적은 문제 때문에 코스트를 버는 데엔 썩 적합하지 않고 돌격수와 척후병의 중간 정도의 역할로 지속적인 전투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을 때 쓰게 됩니다. 경험치나 용문패 다섯 번 맵 같은 곳에서 쏠쏠하죠. 이 스킬은 텍사스의 이 스킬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운 스킬입니다. 일정의 상태에서도 선쿨이 약 사 초밖에 되지 않으므로 배치하자마자 빠르게 코스트를 확보할 수 있으며 두 번을 모아서 쓰면 텍사스의 이 스킬처럼 기절을 거는데 이 스택을 모으는데 걸리는 시간이 텍사스의 이 스킬과 쿨 타임은 비슷하나 공격력은 훨씬 높고 스턴 시간도 훨씬 길게 부여가 가능합니다. 공격할 수 있는 수의 제한이 있긴 하나 대부분의 경우 육 인이면 충분하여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삼 스킬의 성능이 워낙 출중하기 때문에 이정예가 되고 나면 이 스킬 또한 쓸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 삼 스킬은 순간적으로 폭딜을 쏟아넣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사거리도 한 칸 길어지고 한 번에 두 명을 공격하여 물량에도 대응이 되며 일 초에 이에서 세 번을 공격하는 빠른 공격 속도에 매번 기절이 묻으니 적의 공격을 무력화시킨 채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스킬로 한 명이라도 죽이면 다음 스킬 사용 전까지 위장 효과를 획득하여 적의 원거리 공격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안전하게 스킬 쿨을 채우며 재능으로 생명력도 회복시킬 수 있죠. 스킬을 켜는 순간 내뿜는 디피에스가 추가 마법 피해를 빼고도 무려 사천에 달하여 육성이 제대로 되면 어지간한 저렙 지역 보스는 순식간에 회쳐버릴 수 있는 피해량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정도면 보스 상대 딜러로까진 좀 그래도 본진에서 라인을 지키며 오는 적의 일반 몹과 엘리트 몹을 상대로 쓸만한 라이너의 역할은 우습게 가능하죠. 주의할 점은 공격 속도가 빠른 거지 타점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이 정도 공격력이면 방어력 오에서 팔백 정도 상대로는 그래도 유효타를 때릴 수 있습니다만 방어력 천 이상의 중장은 잡아내기가 힘듭니다. 뱅가드가 중장을 못 잡는 게 보통이지 잡는 게 이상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게 주의사항이 아니지만 불빛비는 중장도 어느 정도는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드리는 주의사항인데 스킬이 켜지지 않은 상태에서 중장을 먼저 때려서 일재능의 타이머를 돌려버리면 정작 스킬을 켤 때 마법 피해 효과가 사라져서 재능이 있으면 잡아낼 수 있는 중장도 못 잡는 사태가 발생하곤 합니다. 그런 적들을 상대로는 스킬을 켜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코스트 회복 능력을 따져보면 삼 스킬을 쿨 타임마다 돌릴 때 코스트 회복량이 초당 영 점 삼이 정도로 재능의 영 점 이를 합치면 머틀 일 스킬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코스트 회복 능력을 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개 조련사가 돼서 돌아온 라플란드 이격입니다. 메카캐스터로서 캐스터 본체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부유 유닛 하나가 같이 적을 공격하기에 스탯상으로 보이는 디피에스보다는 실제로 더 높은 디피에스가 나오는데 라플란드는 이 부유 유닛의 공격력을 높여주고 개수까지 늘려주는 좋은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예열이 좀 필요한 것이 문제로 모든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정의 기준 일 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풀점을 하면 이 시간이 합 사십팔 초로 줄어드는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큰 문제가 없지만 첫 스킬의 화력이 중요한 경우에는 다소 큰 차이가 되기도 합니다. 라플란드의 주력기인 삼 스킬의 성쿨이 고작 십 초 남짓으로 재능 활성화를 위해 스킬을 켜지 않고 기다리지 않는 이상 첫 번째 효과인 연속 공격 피해량 상한치 증가도 활성화되지 않고 스킬을 켜게 되며 잠재가 없다면 지속시간 사십 초 내의 부유 유닛 개수 증가 효과는 볼 수가 없습니다.
보통 고난이도 플레이를 하시는 경우에는 첫 스킬의 화력이 얼마나 나오느냐가 굉장히 치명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난이도 플레이와 잠재 효율을 따지는 분들은 고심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저 십이 초만 더 기다리면 잠재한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오므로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재능은 단순한 성쿨 재능입니다. 라플란드 본인에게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 시라쿠사 소속 오퍼레이터들의 성쿨 증가도 꽤 도움이 많이 됩니다. 화면은 개중에 크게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오퍼 넷을 꼽아보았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특히 앞서 살펴본 불빛비의 경우 최근 사세이 조합 등의 대두로 대갑축의 필요성이 커진 현 세태에 뱅가드로 불피스를 쓰고 백파이프의 역할을 라플란드로 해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모듈은 부유 유닛의 초기 공격력을 늘려주는 X타입을 갖고 있으며 글로벌 딜러 특성상 잦은 타겟 변경이 유발되는 라플란드의 특성상 도움이 크게 되는 모듈입니다. 공격력도 오르고 공격 속도가 오르는 효과도 쏠쏠하니 이 단계 정도는 꼭 달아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연타 스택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라플란드의 부유 유닛 증가 재능은 그게 없을 때에 비해 데미지가 일 점 오 배는 나오는 효과를 보여주는 고로 스택이 다 차면 기본 디피에스가 상당히 출중해진다는 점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타겟이 바뀔 때 초기 데미지가 높지 않은 점 때문에 실사용 시 체감은 이렇게까지 좋지 않기는 합니다. 그만큼 더더욱 X타입 모듈의 유무가 차이가 크니 모듈은 꼭 달아주도록 합시다. 이게 일정해에서도 스택을 채우는 데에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침묵 지속시간이 짧아질 뿐이지 부유 유닛 피해량 상한과 개수 증가는 똑같아서 일정해에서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이제 스킬을 볼까요? 놀랍게도 일 스킬부터 일종의 글로벌 딜 스킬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움직이지 않는 적을 공격한다는 조건이 달려있는데 그냥 맵에 퍼져서 가만히 서 있다가 뒤늦게 오는 적들을 미리 때리기도 용이하고 디펜더가 저지한 적, 오다가 공격하느라고 잠깐 서 있는 저 건딜러들이나 속박, 기절 등이 걸려서 일시적으로 멈춘 적들까지 알뜰하게 탐지해서 공격합니다. 서 있는 적을 우선적으로 공격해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을 땐 이 특유의 타겟팅이 필요해서 가끔 쓰는데 공격력의 증가부터 부유 유닛 개수 증가까지 다른 스킬에 비해 크게 떨어지고 삼 스킬의 피해량이 하도 높아서 보통의 상황에서는 삼 스킬을 켜면 서 있는 놈이고 걷는 놈이고 공평하게 다 지옥으로 가는지라 그렇게 자주 쓸 일은 없고 스작을 했을 때 늘어나는 공격력이 하도 적어서 더더욱 스작까지 할 필요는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공통적인 이야기지만 부유 유닛의 개수, 즉 연타에 의존하는 공격을 하는 라플란드이다 보니 고정 공격력 버프가 상당히 유효한 편입니다. 스카디, 마왕 등 오퍼와 호흡이 아주 잘 맞죠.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킬은 단순 딜량으로는 가장 뛰어난 스킬입니다. 공격력 증가량부터 부유 유닛 개수 증가량까지 가장 많은 편이죠. 부유 유닛이 이것저것 아무거나 때리기 때문에 딜을 집중시키기가 쉽진 않으나 딜을 집중시켰을 때 딜량은 특출난 편입니다. 다만 본격적으로 딜을 하기엔 지속시간이 너무 짧은 편입니다. 단순 디피에스를 계산했을 때가 이 스킬이 세다는 거지 삼 스킬에 비해 막 이에서 세 배 강한 건 아니고 지속시간은 두 배 차이의 사용 편의성은 삼 스킬이 압도적으로 좋으니 스킬을 자주 써야 하는 상황이 아니면 보통은 이정의 후로는 삼 스킬 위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삼 스킬은 개를 풀어라입니다. 부유 유닛이 날아가 적을 알아서 공격하며 재능까지 켜지면 네 개의 부유 유닛이 날아갑니다. 가능한 최대 피해를 하면 이 스킬 못지않은 오천의 디피에스가 나오지만 실제로는 글로벌 스킬을 쓰며 평타를 따로 칠 일은 없어 사천 정도의 디피에스가 보통입니다. 사천도 절대 낮은 디피에스가 아닌데 그러고선 지속시간이 사십 초나 되므로 누적딜이 엄청납니다. 또한 최대 디피에스는 모든 개들이 한 대상을 공격할 때를 가정한 것으로 몹들이 많아 개들이 퍼져서 각자 다른 상대를 처리하는 경우 개 한 마리의 디피에스는 팔백삼이 아니라 도트딜 디피에스 구백사십을 합친 천칠백 대의 디피에스를 가지게 됩니다. 여러 상대를 처리할 때도 아주 효과적으로 작동하게 되는 것이죠. 앞서 설명하였듯 음유시인 계통 버퍼와의 시너지가 아주 좋은 편인데 지속시간이 잘 어울리고 공격력 버프량이 높은 마왕과의 시너지가 잘 맞습니다. 최근에 나온 위의 경우 적을 공격할 때마다 소각 상태를 축적시키는 버프를 제공할 수 있는데 도트딜까지 포함하여 타수가 아주 많으며 글로벌 스킬로 배치가 자유로운 라플란드와의 시너지가 출시 때부터 주목받았습니다. 소각 피해가 발생하는 것 자체도 아주 강력할 뿐 아니라 별도의 마법 저항력 대응 수단이 없는 라플란드에게 마법 저항력 디버프까지 아주 빼놓을 게 하나도 없는 환상의 파트너죠. 핑댕이와의 비교는 안 할 수가 없는데 라플란드의 경우 공격 우선순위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개를 풀어놓는 거고 개들은 가까운 것부터 공격하기 때문에 특정한 대상을 노리고 사용하기 까다로운 편입니다. 도발이 달려있는 특정 개체나 파란 박스로 나가기 직전에 놓친 몹 등을 잡아주는 역할은 라플란드에게는 기대할 수 없고 핑댕이만 해줄 수 있는 기능이죠. 둘째로는 자체적으로 마법 저항력을 무시하는 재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법 공격을 무효화할 정도의 강력한 마법 저항을 가진 적들을 상대로는 핑댕이가 되려 유효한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엔 라플란드의 깡딜량이 압도적으로 높아 라플란드의 딜이 더 강하기는 합니다. 세 번째는 특정 기믹의 카운터를 당하는 경우가 덜하다는 것인데 라플란드에게는 한 번이라도 뭔가를 물면 죽을 때까지 그 대상을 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죽지 않는 대상이라면 스테인레스의 삼 스킬 포탑이 대표적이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 종종 공격을 통해서 무언가 효과를 발동시키는 오브젝트들도 나오고 개중엔 아무리 때려도 절대 부서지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게 있으면 라플란드의 활용도가 팍 꺾여버리는 문제가 있긴 합니다. 반대로 라플란드의 장점을 말하면 앞서 언급한 도트딜 복사를 통해 효과적인 광역딜을 폭넓게 흩뿌릴 수 있다는 것, 핑댕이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깡딜량 그리고 풀어놓은 개의 단순한 공격 방식 덕분에 도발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살카즈롱나의 가시 등 먼저 해결해줘야 하는 도발몹이 있는 반면 본래의 의도대로 공격이 흡수되면 좋지 않은 도발몹도 있죠. 후자의 경우엔 라플란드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핑댕이보다 광역딜도 안정적이고요. 라플란드가 개 한번 풀면 대부분의 몹이 정리되는 일반 전투 환경에서 특히 동원하기 쉬운 마왕이나 위등의 버퍼까지 갖춰진 경우 대부분의 상황에서 라플란드가 핑댕이보다 우위에 있다고 보는 편이지만 비슷한 글로벌 딜러 메카캐스터라도 핑댕이와 라플란드의 특성은 크게 다르고 어떤 경우에는 핑댕이를 라플란드보다 훨씬 더 크게 선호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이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guide는 여기까지입니다. 스크립트 길이 예상시간 이십칠 분 찍히고 있는 거 실화인가? 다들 성공적인 가챠 되시기 바라며 대리가챠와 공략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